이번 영상은 지난 에피소드 구십삼에서 팔란티어 주가를 저해하고 있는 두 가지 사항에 대해 이야기하였으며, 그 요점 중 하나는 Palantir가 수익성이 없으며 차후 Palantir 스스로가 수익성을 증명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은 Palantir의 수익성이 언제 어떻게 비즈니스 모델과 관련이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Palantir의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면 Palantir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시 말해, Palantir가 영업 부서를 확장함으로써 발생하는 운영 비용을 유지하면서 비즈니스 매출을 성장시켜 더 높은 마진과 수익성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Palantir는 전형적인 컨설팅 회사는 아니지만, 고객에게 속한 데이터를 제어하지 않고 Palantir의 Foundry 또는 Gotham 제품에 통합할 고객 플랫폼을 설정하기 위해 엔지니어를 투입해야 하기 때문에 보통의 컨설팅 회사들과 비슷한 방식으로 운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비즈니스 모델의 일부분에 불과하며, 그것과 관련하여 Palantir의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논의해보겠습니다. 소프트웨어에 대한 Palantir의 차별화된 접근 방식은 기본 기술 플랫폼을 사용하고 이를 거의 모든 산업과 데이터에 의해 전반적으로 야기된 문제점 등을 복잡한 사용 사례에 적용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Gotham 또는 Foundry와 같은 소프트웨어에 적응시키는 것은 간단한 프로세스가 아닙니다. 이 회사는 비즈니스 모델의 세 단계인 Acquire, Expand, Scale의 방식을 사용하여 고객 관계와의 진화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며 그러한 단계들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Acquire 단계, 고객을 확보하고 가치를 제공하는 파일럿 프로젝트를 실행하는 것과 관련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고도의 엔지니어링 노력, 도전적인 전개 및 클라이언트의 사용 사례에 맞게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데 많은 투자가 필요합니다. 이 단계에서 Palantir는 고객 확보를 위해서 개발 자금을 투입합니다. Expand 단계, 성공적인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계획대로 진행하여야 하며 그 과정에서 Palantir는 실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맞춤형 소프트웨어를 진행하거나 조정합니다. 당연히 계약 규모는 여기에서 확장되지만 사업을 수행하기 위한 자금도 확장되어 일반적으로 Palantir의 더 큰 투자로 이어집니다. 때로는 쓸모없는 손실 마진도 발생하지만 일반적으로 당연한 투자금입니다.
스케일 단계, 이 단계에서 마진은 긍정적으로 바뀌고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계약은 크게 증가하는 한편 Palantir는 설치된 시스템이 고객을 위해 계속 작동하여 실질적인 알오아이를 추가함으로써 상당한 현금 흐름을 창출합니다. 많은 사업들이 이 세 단계를 거치는데 일 년 이상은 아니더라도 몇 개월은 걸립니다. 즉, 이천이십 년에 계약된 사업이 이천이십일 년에 완료되거나 현재 계약 중인 고객의 사업은 이천이십이 년에 납품된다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설명될 수는 없지만 과거 데이터에 따른 매출 성장은 기하급수적으로 발생했지만 완성 단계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따라서 Palantir는 미래 성장에 대한 어느 정도 예측 가능성과 함께 빠른 성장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현상의 일부를 뒷받침하는 데이터입니다. 이천이십 년 말에 분류된 코호트의 경우 이천이십 년 말까지 고객 계약은 동일 회계 연도에 이천삼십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고 이천이십일 년의 첫 육 개월 동안 사천팔백구십만 달러의 매출에 기여하였습니다. 고객 확장은 느리지만 여전히 의미 있는 속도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억 칠천만 달러, 처음 육 개월 동안 육억 오천만 달러, 또 다른 구 개월 동안 구억 구천삼백만 달러로 전환되어 이천이십일 회계 연도에는 십삼억에서 십사억 달러가 될 것입니다. 이 데이터는 스케일 고객조차도 십오 년 기업 활동하는 동안 기간별 비즈니스와 계약이 광범위하게 혼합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year over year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단계인 expand에서 스케일 단계로의 전환은 대부분의 판매 가속화가 발생하는 변곡점인 것 같습니다. 위에서 설명되었듯이 팔란티어의 고객과의 관계는 acquire 단계에서 스케일 단계로 전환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이해하였습니다. 다음 질문은 데이터를 소유하지 않은 경우 고객과의 작업을 어떻게 실행하고 데이터가 없는 경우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서 또 다른 고객에게 서비스를 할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팔란티어에게는 데이터가 있든 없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확장하는 것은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회사와 거래를 할 때 기본 파운드리 플랫폼을 해당 산업의 특정한 해당 회사의 요구 사항에 맞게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현대중공업과 거래할 때 현대중공업 데이터를 통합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기본 모델을 구축합니다. 이 기본 모델을 통해 현대중공업의 비즈니스 운영을 추적하는 데 사용되는 주요 metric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기본 모델과 지식을 동종 산업의 다른 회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 팔란티어 영상에서 언급한 제품 표준화의 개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실적 발표에서 팔란티어의 경영진은 Foundry 플랫폼을 다양한 산업과 기능에 맞게 표준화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으며, 이를 활용하여 민간 상업 회사의 서비스를 더 쉽게 제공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단 계약에 서명하면 다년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미국에서 상업적 고객을 확장하는 데 집중하였으므로 향후 상업적 고객으로부터 수년간 반복되는 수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현재 신규 고객을 확보하기 위한 acquire 단계에 있으며, 이는 단기적으로는 더 높은 운영 비용을 지출하게 될 것이지만 일단 expand 및 스케일 단계에 도달하면 수년 동안은 반복되는 수익의 이점을 누릴 것입니다. 결론은 위에서 설명한 팔란티어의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게 되면 향후 팔란티어의 수익성 경로와 미래 성장성을 예측하여 주식 매수 시기를 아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봅니다. 감사합니다.